굿모닝 베트남.
빈스마트의 스마트티비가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출시한 지 반 여년 만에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십일 퍼센트, 업계 사 위로 성공 신화를 썼던 빈그룹이 이번에는 스마트TV 등 가전시장에 눈을 돌렸다. 하지만 워낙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산업이다 보니 생각보다 쉽지 않아 낭패만 보고 있다. 십칠일 카페비즈 등 베트남 현지 매체에 따르면 베트남 최대 민간기업 빈그룹의 전자제품 자회사 빈스마트가 스마트TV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판매 가격을 낮추고 고가의 사은품을 증정하고 있지만 시장 점유율은 크게 높아지지 않고 있다. 빈스마트는 지난 팔월 일일부터 포케이 스마트 TV 브이스마트 파이브 오케이디 육천팔백을 예약 구매한 고객 오백 명에게 사은품으로 스마트폰 브이스마트 조이쓰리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했다. 빈스마트가 생산한 스마트티비는 구백사십구만 동, 스마트폰은 이백삼십구만 동이다. 파격적인 사은품 증정 이벤트였지만 스마트티비를 팔기 위한 쇼라는 지적도 나왔다. 빈스마트가 이번 이벤트 계획을 발표한 지 삼 일 만에 해당 상품 오백 개의 판매, 예약이 끝났기 때문이다. 이벤트 종료 시한보다 오 일이나 일찍 사은품이 동나자 불만을 제기한 고객도 많다. 빈스마트는 스마트티비를 지난해 십이월 처음 출시했을 때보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인 칠백사십구만 동에서 일만 오천오백오십만 동에 판매하고 있다. 브이스마트 티비는 포케이 고해상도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갖춰 사용자가 유튜브, 구글 플레이 스토어, 구글 뮤직 등을 이용할 수 있다. 북부, 중부, 남부 지방의 음성 인식이 가능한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을 갖추고 있다. 가전제품 마트인 디엠 마이산에서는 브이스마트 티비를 정가보다 오십만에서 백만 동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 빈스마트는 브이스마트 티비의 판매가를 낮춰 삼성, 엘지, 소니 등 대기업뿐만 아니라 샤오미, 캐스퍼 등 신규 진입 기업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 조금이라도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베트남 티비 시장 점유율은 이천십구 년 말 기준 일 위 삼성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이 위 엘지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삼 위 소니 십이 점 칠 퍼센트다. 이에 나머지 브랜드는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 원가 이하로 판매가를 낮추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다. 하지만 현지 전문가들이 보는 관점에서 빈스마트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이유는 가격이 아닌 품질이다.
티비 자체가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해상도, 색 재현력 등을 비롯해 제품 디자인과 음향 효과 등이 모두 포함된다. 삼성전자 인피니티 스크린의 경우 화면 테두리 두께는 이 점 삼 밀리미터로 전면 면적 구십구 퍼센트가 화면으로 몰입감이 크게 높아졌다. 하지만 빈스마트가 생산하는 스마트TV 등은 아직 이런 여러 요소들을 고려해 볼 때 수준이 한참 떨어진다. 당장 외형적인 부문에서 티비의 두께만 봐도 삼성이나 엘지에 비해 두 배 이상 두껍다. 하노이에 거주하는 응웬 도안 아잉 씨는 비슷한 가격대에도 빈스마트보다 더 높은 품질의 브랜드가 많다. 굳이 비싼 가전에 대해서 모험을 하고 싶지 않다고 밝혔다.
굿모닝 베트남.